과잉 진압 여론이 더욱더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곳 losangeles 같은 경우에는 인구 400만 중에서 한 50%가 이제 남미 또는 아시아계, 이제 소수계거든요. 통보 없이 깜짝 이 대대적인 이민 단속을 통해서 많은 주민들이 좀 화가 나 있고요.
시민들이 경찰을 향해 폭죽을 쏘자 무장한 군인들이 최루탄을 발사하며 맞대응합니다. 불붙은 차량에서는 시뻘건 불길이 치솟고 결박된 시민들은 격렬히 저항하다 연행되는 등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이 LA 도심의류시장 등에서 대대적인 불법 체류자 단속에 나선 가운데 이에 반발하는 대규모 시위가 한인타운에서 30km 떨어진 LA 남부 패러마운트에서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We see you for what you are, a terrorist organization. ICE out of Paramount.
이 과정에서 한 시위 참가자는 경찰의 최루탄을 얼굴에 맞고 쓰러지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현재까지 불법 이민자 등 120여 명이 체포되면서 LA 전역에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카렌 베스 LA 시장은 공포를 심는 단속이라며 맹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미 백악관은 무법 상태엔 대응이 필요하다며 시위 진압을 위해 주 방위군 2,000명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불법 이민자 체포가 하루 3,000명에 이를 정도로 대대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인과 관련된 대규모 체포 사례는 현재까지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의 또 다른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이민자를 체포하고 추방하는 정책이었는데요. 우리 한인들이 많이 있는 losangeles 한인타운에서도 한국인이 체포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반발도 크다고 하는데 현장 모습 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Our community is under attack and is being terrorized. These are workers. These are fathers. These are mothers.
사실 미국 자체가 굉장히 이민자들이 많은 다국적 사람들이 섞인 나라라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이 강압적으로 단속을 해서 옹호 단체랑 반발 시위 충돌이 굉장히 강하다면서요.
그렇죠. 지금 트럼프는 앞으로 1년 동안에 100만 명의 불법 이민자들을 추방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산술적으로 보면은 하루에 한 2,700명 정도가 됩니다. 근데 바이든 정부 때 마지막 해에는 하루에 한 750명 정도를 체포하고 추방을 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예.
규모면으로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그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LA 지역에 많이 살고 계시는데 LA에서도 대규모로 이런 체포 단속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항의 시위대들이 있는데 이 LA 지역에서 한 이틀 정도 서로 간의 대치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어서 트럼프 정부에서는 이러한 집행을 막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모두 체포하겠다, 법대로 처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최루가스까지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예.
진짜 미국에 살고 계시는 한인들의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커먼 옷차림의 무장경찰이 시위대를 향해 무차별적으로 곤봉을 휘두릅니다. 압박해오는 경찰에 시위대는 점점 뒤로 물러납니다. 시위대를 맹렬하게 쫓는 경찰관들의 모습도 하늘에서 포착됐고 두 팔이 뒤로 묶인 채 체포되는 시위자들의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시위대에 의해 경찰차가 연일 파손되자 당국은 철조망으로 보강한 개량형 차량까지 동원하는 등 대응 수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현장 분위기가 날카로워지면서 시위를 취재하던 CNN 기자마저 연행돼 쫓겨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나흘째 시위로 현재까지 56명이 체포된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내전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엄포를 놨습니다.
Civil war would happen if you left it to people like him, cars burning all over the place, people rioting.
트럼프는 이미 투입을 지시한 주방위군 2,000명에 더해 추가로 2,000명 동원 명령을 내렸고 이마저도 충분치 않다는 우려에 해병대원 700명까지도 급파하라 지시했습니다. 미 북부사령부는 해병대원들이 군용 차량에 탑승을 준비하고 방패로 무장한 사진 등을 공개하는 등 사전 경고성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민주당 소속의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해병대 파병은 부당하고 전례 없는 일이라며 미군 최고 부대를 자국민에 대항해 동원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시위대가 폭죽을 쏘자 불꽃이 잇따라 터지면서 현장은 위협적인 분위기로 변합니다. 격분한 시위대는 경찰을 향해 불붙은 돌을 던지기까지 합니다. 일부 시위대는 분을 풀지 못한 채 LA 경찰서 본부로 몰려가 유리창을 깨뜨리고 경찰에 쫓기면서도 돌을 던지며 끝까지 저항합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나흘째 불법 이민자 단속 반대 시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저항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다리 위 시위 참가자들은 경찰차를 향해 돌과 전기 스쿠터까지 던지며 과잉 진압을 규탄합니다.
It's our job to stand up with them and say that we don't stand for this either.
현지 보도에 따르면 현재까지 체포된 시위 참가자들만 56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 경찰국장이 시내 전역을 집회 금지 구역으로 선포했지만 시위는 LA뿐 아니라 미국 남부, 동부 등 다른 지역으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텍사스에서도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 최루탄을 발사하는 등 LA 못지않은 격렬한 대치가 벌어졌습니다.
We were just Protesting as normal, and they came, they barricaded us in, and eventually they arrested a couple people. They just pushed us and used a lot of force and, I mean, assaulted us.
뉴욕에서도 트럼프 타워 로비서 시위를 벌이던 24명이 체포되는 등 곳곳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네, LA 현지 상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스티브 강 LA 한인회 이사장 연결돼 있습니다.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현재 분위기가 궁금한데요. 실제로 집 밖에 나가서 도심을 나가보면 좀 위험하다는 느낌이 드십니까?
시위하는 곳과는 차로 한 15분 정도 거리상에 있습니다. 하지만 창문을 열고 있으면 아직까지도 헬기 소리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긴장감이 상당합니다.
보도 따르면 최루탄, 섬광탄, 고무탄 이런 것도 발사한다고 들었는데 최루탄 냄새도 나고 그럽니까? 다운타운 나가면?
다운타운에 나가면 그런 냄새나 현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위대가 큰 고속도로를 장악하고 여러 중요한 도로를 장악을 해서 상당히 큰 경찰이나 주방위군과 충돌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시위대가 좀 지나치게 폭력적이라는 현지 여론이 많습니까? 아니면 진압 과정에서 굳이 좀 과잉 진압이 있다 이런 여론이 많습니까?
과잉 진압 여론이 더욱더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곳 losangeles 같은 경우에는 인구 400만 중에서 한 50%가 이제 남미 또는 아시아계, 이제 소수계거든요. 통보 없이 깜짝 이 대대적인 이민 단속을 통해서 많은 주민들이 좀 화가 나 있고요.
한인타운은 아직 별 영향은 받지는 않은 거고요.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한인타운에는 큰 시위대가 들어오거나 확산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1992년 LA 폭동이라는 트라우마가 우리 한인 사회에 있습니다. 제2의 LA 폭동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계속해서 대응책을 로컬 정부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티브 강 LA 한인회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차에 실린 탱크들이 줄줄이 이동하더니 워싱턴 인근 메릴랜드에서 차례로 내려 도열합니다. 현지 시간 14일 미 육군 창립 250주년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생일을 기념하는 군사 퍼레이드 준비를 위해 미군의 주력 전차인 에이브럼스 탱크 28대가 텍사스에서 이동해온 것입니다.
Of tanks, Bradleys, Paladins, long-range artillery, that has a big punch. That makes us lethal.
열병식에는 군인 6,600명과 헬리콥터 50대 등 대규모 병력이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백악관 안쪽에는 콘크리트 벽이 세워지는 등 워싱턴 DC 전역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반트럼프 집회도 예정되어 있다 보니 백악관 인근에는 이렇게 2m 높이의 철제 펜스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선 공사가 한창입니다. 무게 70톤에 달하는 탱크가 도로에 진입할 경우 하수관과 가스관 등이 매설된 지반이 손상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두께가 2.5cm 정도 되는 강철판을 설치하고 있는데요. 커브길 등 이 탱크의 압력이 가장 많이 전달되는 곳 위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는 보수 비용 등을 포함한 열병식 예산이 우리 돈 약 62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피해가 크지 않을 것이라며 선을 긋고 있지만 시민들의 불만과 반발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는 기자 외교안보 국제부 김유진 차장 나와 있습니다. LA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좀 살펴보기 전에 대체 이 시위는 왜 시작된 겁니까? 어디가 시작점이에요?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의 강압적인 단속이 결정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 단속국은 현지 시각 5일 LA 시내 의류도매 상가와 한인타운 인근의 홈디포 매장 앞을 급습해서 남미계 불법 이민자 44명을 체포했는데 여기에 반발한 이민자들이 시위대를 조직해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게 시작된 시위가 지금 어디까지 번졌다고 봐야 합니까?
6일에 연방구금센터 앞으로 시위대가 몰려갔고요. 7일에는 LA 다운타운의 남쪽인 패러마운트 지역에서 또 체포작전이 벌어졌습니다. 여기는 LA 교회인데 LA 도심이나 교회 할 것 없이 시위 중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이제 멕시코 국기 든 사람이 보이고 이 사람이 차를 밟고 섰는데 구글 자율주행차 웨이모예요? 이거 왜 여기를 밟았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시위대가 웨이모를 불에 태우기도 하는데 왜 웨이모인가 취재를 해보니까요. 이 차가 자율주행차인데 장착한 카메라나 센서가 감시를 상징하는 데다가 사람이 운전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이민자들이 주로 종사하는 블루칼라의 일자리를 위협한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더라고요. LA가 멕시코와 붙어 있다 보니 멕시코계 이민자들이 많이 삽니다. 이번에 체포된 사람들 중에도 멕시코계가 상당수 있어서 분노가 큰 상황입니다.
네, 이게 해병대까지 투입한다는데 그 정도로 지금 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까?
말씀하신 대로 경찰과 주방위군 그리고 해병대까지 한꺼번에 투입됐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인원만 4,700명에 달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군이 직접 나설 만큼 위협적인 시위는 아니었던 걸로 전해집니다. 시위가 산발적인 데다가 규모도 크지 않았고 주지사의 지원 요청도 없었거든요. 그런데도 군을 대거 투입한 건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인 메시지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캘리포니아는 민주당의 텃밭인데 그런 곳에서 자신의 주 정책인 불법 이민자 추방을 밀어붙여서 지지를 얻겠다는 거죠.
또 최대의 정적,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의 대결을 노렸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주지사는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던데 트럼프 대통령의 이 투입에 대해서 그 과정에서 좀 위법한 점은 없어요?
네. 트럼프는 주지사를 건너뛰고 주 방위군을 동원하면서 연방법을 근거로 삼았는데요. 이 법은 미국 정부의 권위에 위협이 있을 때 대통령이 주 방위군을 연방 소속으로 바꿔서 동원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정부는 이런 경우에도 대통령이 주지사와 소통해야 한다고 하면서 주 법원에 소를 제기한 상태입니다.
LA 워낙 우리 교민들 많이 사니까요. 안전합니까?
현재 총영사관과 우리 외교부에 확인한 결과 아직까지 큰 피해는 없습니다. 다만 현재 시위가 활발한 연방 구금센터와 한인타운 사이 거리가 불과 6km로 멀지 않거든요. 자칫 시위가 인근의 한인타운으로 번질 우려는 계속 남아 있습니다.
자, 김 차장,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설명을 해주시죠. 트럼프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갑자기 33년 전 사진을 띄우면서 이게 논란이에요.
네. 트럼프 주니어가 어제 SNS에 올린 사진입니다. 1992년 LA 폭동 당시 한인으로 추정되는 남성 사진 옆에 옥상의 한국인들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썼죠. 과거 폭동 당시에 한인 자경단 활동을 상기시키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진압을 옹호하려는 의도로 해석되는데요. LA 한인회는 성명을 내고 트라우마를 이용하지 말라고 비판했습니다. 한인 사회가 이번 시위에 또다시 방패막이 처지가 될까 우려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은 없어야겠네요. 네, 아는 기자 김유진 차장과 살펴봤습니다.